99일 동안 살아남아야 하는데 다른 4명이 저희를 방해합니다. 99 포레스트 고수인 제가 방해꾼들의 끝없는 방해가 있다면 생존이 가능할까요? 방해꾼분들은 2일차 아침부터 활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1일차에 많은 것을 해내야 합니다. 오, 야, 토끼발 한 번에 나왔어. 운이 좋은데? 방해꾼들이 제 토끼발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 여기다 숨겨둘게요. 아, 자루가 구려서 얼마 못 모으네. 일단 그래도 불 레벨 3은 찍었다. 마침 아이 동굴도 발견. 이 정도면 빠른데? 사슴 있든 말든 나 지금 1분 1초가 중요해.
뭐야, 벌써 애를 데리고 왔어?
왜 이렇게 빠름?
일단 벤치 업그레이드 해주고 침대도 만들고. 아, 잠깐만, 벌써 아침이라고? 진짜 거짓말하지마. 생각보다 저희의 자유는 그닥 길지 않았습니다. 2일차 아침, 그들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거든요. 그들이 움직이기 시작한다. 잠시만, 뭔 토끼 함정을 만들어. 벌써 쉽지 않습니다. 방해꾼들은 저희가 생존에 유리한 다른 것들을 제작 못하게 하기 위해 필요 없는 것에 자원을 쓰는군요. 맞다, 토끼발. 토끼 함정하니까 토끼발이 생각났어. 맞다 맞다 맞다. 아, 제발 못 찾았겠지? 어, 뭐야, 토끼발 또 떴다. 그냥 이거 써야지. 아니, 이 토끼 함정 몇 개야 이거. <laughs> 뭐야, 저 사람 갑자기 쫓아오는데? 쫓아오지 마세요. <laughs> 왜 쫓아와? 쫓아오지 마. 몬스터랑 같이 따라오는데? 야, 저 사람도 좀 공격해. 이거 차별이야. 오, 야, 이게 딱 업그레이드 되네. 나이스. 아니, 곰넛 필요 없다고. 와, 진짜 이대로면 나 제작대 3레벨도 못 찍겠는데? 야, 내 피 같은 자원 거기다 쓰지 마라. 제발 그만. 아니, 이 사람 내 자원 훔치려고 계속 따라오는데? 상자라도 편하게 까게 해주세요. 야, 사슴아, 너까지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야, 이건 아니지. 이건 너무하잖아. 야, 불로 비추고 있는데. 아니, 왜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하필 나를 쫓아오는 건데. 사슴아, 아침이다. 저리 가라. <laughs> 저 사람 쫓긴다. 저 사람 쫓긴다. 응, 안 도와줄 거야? <laughs> 죽었다. <laughs> 아니, 뭐해 이 사람? 뭐야? 어? 사라졌는데? 설마 부활한 거야 저 사람?
어, 씨. 아, 아예, 안 됐다.
방해꾼들은 저희와 다르게 목숨이 여러 개라 방해꾼이 죽는다 해도 방해는 끝나지 않습니다. 아, 지금 넣지 말걸. 나무가 없네. 오, 잠깐만, 병원 안 털려있는데 여기? 당연히 다 버렸을 줄 알았는데 그냥 여기다 두고 갔네. 저희 자원을 집에 두면 방해꾼들이 다 가져가거든요. 어차피 손전등 타워는 아무도 안 올 거 아니야. 여기를 내 임시기지로 쓰고 여기다 자원을 모아두자. 기지를 만들길 잘한 거 같네. 바로 낭비하는 거 봐라. 그래도 금속은 모았으니까 이제 나무 모으자. 뭐야, 나무 훔쳐가게? 오우, 야, 내가 다 먹었다. 그래도 나무라도 편하게 캐게 해주라. 어우, 겨우 나무는 다 캤는데 나무를 어디에 두면 좋을까? 잠깐만, 등잔 밑이 어둡다 전략? 어차피 밤 되면 눈치 못 챌 것 같은데? 지금 금속을 가져오면 제작대 레벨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오, 한 명 죽었다. 야, 진짜 지금이야. 지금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 어, 잠깐만, 뭐야 이거? 야, 뭐야, 여기 나무 있는데? 이거 뭐야?
물 안에 나무 숨겨놔야겠다. 와, 이거 진짜 절대 못 찾는다 이거.
거기에 나무를 숨겨두고 있었구나. 아, 나 제작대 업그레이드 해야 하는데 방해꾼 뭐야? 오, 방해꾼 간다. 그래, 지금 만들어야 돼. 지금이야! 만들었다! 와, 이게 되네. 이렇게 된 거 침대까지 만들어버려. 성공! 아, 맞다, 신도가 있었지? 이거 만드느라 깜빡하고 있었네. 뭐 나만 쓰는 집도 아닌데 방해꾼들이 신도들 다 잡아두겠지?
응, 아니야.
아니 뭐야, 신도들 안 죽여놨어? 불 빨리 꺼지게 하려고 신도들 그냥 집에 남겨둔 거야? 아, 비까지 오는데 망했네 이거. 아니, 선반 좀 그만 만들어. 야, 신도 어딨어? 쟤 없애야 하는데?
와, 나 오는 거 보자마자 신도 도망치게 만드는 거 봐. 응, 어림도 없어. 잠시만. 이대로면 불 꺼지겠는데? 아, 결국 꺼졌다. 업그레이드를 해도 모자랄 판에 지금 꺼지면 어떡하자는 거야. 와, 잠깐만. 다 따라온다. 망했다. 굉장히 큰 위기입니다. 나무를 태우거나 갈거나 둘 중 하나인데 갈아버리면 낭비를 하고 태운다 해도 너무 많은 시간과 나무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분들은 진짜 끝까지 쫓아오시네. 이번엔 두 명이서 내 템을 뺏으려 하는 거야? 아, 근데 여긴 생각보다 가져갈 게 없다. 잠깐만, 잠깐만. 이름 말이 달라지지? 야, 이 사람 납치해가 그냥. <laughs> 이 사람 납치해가. 그리고 여기다 버려. <laughs> 여기다 버려둬.
아니, 야, 잠깐만. 나 유천님이 납치했는데? 아니, 야, 나 로벅스가 없어. 빠트렸음 이 사람이 함정에다가.
자원 수급을 막는 방해꾼 한 명을 죽게 유도하고 바로 시체를 못 먹게 막는다면 죽은 방해꾼을 살리기 위해 방해꾼들이 몰릴 겁니다. 나에겐 계획이 전부 다 있거든. 캠프파이어가 없을 때는 배고픈 사슴이 나온다고. 사슴아, 방해꾼들을 부탁한다.
어이, 어이, 님 뒤에 사슴.
와와와와, 잠시만 잠시만. 손전등 가능? 손전등 가능? 루 구할게. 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어? 야, 잠깐만요.
야, 망했다, 망했다.
야야, 잠시만 생각해. 캠프파이어 없잖아.
나이스. 사슴아, 좀만 더 힘내자. 너만이 저들을 막을 수 있다고. 여기가 내 두 번째 임시기지. 오늘 습격이야? 엥? 뭐야? 저 사람 갑자기 왜 죽었어?
오야, medikit 발견함. 가위바위보 하세요. 가위바위보. 채팅으로.
나이스. 잠깐만, 아, 인강님! <laughs> 인강님!
아니 님들아?
여기 medikit 나 좋은데 medikit.
잠깐만, 얘 언제 와 있었어? 뭐야? 야, 이상한 거 만들지 마. 야, 제발 진짜 한 번만. 아니, 이상한 거 만들지 말라고. 내 피 같은 자원. 이렇게 된 거 이 숲에 있는 붕대랑 medikit 내가 다 먹어둘 거야.
감사합니다.
이거 안 주워지는데? 이 사람 안 집어짐.
진짜 안 집어짐.
뭐 할 수가 없어. 일단 인강님 시체를 좀 안전한 데 박아놓자.
뭐야, 가위바위보를 왜 했어? 아, 맞다. 던전이 있었지? 일단 던전 다녀온 다음에 내 장비 좀 업그레이드 시켜야겠다. 근데 저거 뭐야? 엥? 이 사람이 여기 왜 꽂혀있어? <laughs> 야, 잘됐다. 이 사람 데려가자. 내가 이 사람 부활도 못 시키게 그냥 내 자루에다 봉인시켜두는 거야. 오, 곰가죽 나이스. 오케이, 던전 한번 털어볼까? 나와라. 헉? 이게 대체 몇 명이야 이거? 와, 그래도 한 번에 다 죽는구나. 다행이다. 야, 이거 뭐야? 무슨 목마를 태우고 있냐? 예끼 이놈아. 마지막까지 깔끔하게 컷. 평소에는 전기톱 뜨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번 컨텐츠에서는 나무가 너무 부족해. 제발 전기톱 한 번만 떠주세요. 제발 전기톱. 아, 봐봐. 평소에 나오지 말라 할 때만 나오고 나와달라 할 땐 안 나오네.
아니 근데 나 왜 아직도 죽어있어? <laughs> 나 유천님한테 지금 갇혀있는데? 나 못 살려.
야, 이게 대체 뭐야? 몇 개를 만든 거야 이건 진짜.
나 나왔어. 살려줘.
저 공가죽 빼갔음. 지금 훔쳐왔음.
제가 자루 공간 낭비하니까 그냥 여기다 버리고 가야겠다. 안녕히 계세요.
오, 나 지금 버려졌음. 북극에 버려졌음. 나 지금. 살려주세요. <laughs> 혹시 루도 아직까지 죽어있음?
네.
아, 맞다. 오늘 습격 오지? 잠깐만, 불도 곧 꺼진다. 야, 배고픈 거고 나발이고 뛰어 뛰어 빨리 뛰어. 지금 뛰어야 돼. 아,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연료를 안 가져왔는데 잠깐만. 야, 연료가 제 발로 걸어왔네. 신도 넣어. 빨리 넣어, 넣어, 넣어. 어, 뭐야, 어디 갔어? 야, 이거 선반이 하도 많아가지고 시체가 사라져. 아, 시체 어디 간 거? 잠깐만, 잠깐만. 야, 나 굶어, 굶어, 굶어. 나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아직까진 큰 위기가 없어 보이지만 다시 한번 저희에게 위기가 찾아옵니다. 아니, 신도가 아직도 살아있어? 야, 이거 뭐야? 아니, 여기 있었네, 나무가. 아. 아니야! 후, 죽을 뻔. 아, 신도 왜 아무도 안 잡아? 나 체력도 없다고. 체력 회복할 데가 없는데 이러면? 붕대도 없지. 어, 뭐야, 그래도 빨간 신도는 다 잡아뒀구나. 아, 진짜 다행이다. 우리 집에서 나가. 어! 어!
어!
어? 어?
야, 우리 죽으면 돼. 이러면 끝나. 이러면 끝나.
오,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죽어, 죽어, 그냥 죽어, 죽어, 죽어.
아, 이겼죠?
Nice, nice, easy, easy.
이겼죠? <laughs>
너무 쉬워요 그냥.
이걸 죽어? 이걸 죽어?
이걸 못 깨네. 아.
사이보그의 능력으로 인하여 체력이 없던 상황에서 평소에 캠프파이어가 없어서 생고기를 먹고 하필, 진짜 하필 그 상황에서 그 조그만한 개구리한테 맞아서 죽는다고? 무조건 이기는 건데 너무 억울하다. 이 영상 만드는데 100시간 넘게 걸렸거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